남편이 바람나서 이혼했습니다. 아이를 위해서, 아빠 없는 아이로 키우기 정말 싫어서 나 하나 눈 딱 감으면 아이는 행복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버티고 또 버텼는데 9살밖에 안 된 딸이 엄마, 나는 엄마만 있으면 돼. 아빠랑 같이 살지 말자. 응? 억장이 무너진다는 표현이 딱 이럴 때 쓰는 말이구나를 실감하며 아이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그 지옥에서 벗어나 우리끼리의 새 인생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고 서둘러 이혼했어요. 남편은 연애 때도 바람피다 한 번 걸린 적이 있죠. 그런데 그 한 번을 바보처럼 눈 감아줬던 제가 후회스럽고 미련스러워요. 그때 눈 감지 않았더라면 우리 아이한테 이런 아픔을 주진 않았을 텐데 라는 후회가 들어요. 한 번의 바람, 그리고 꽤 오랜 8년이라는 연애 기간. 그래서 그 한 번을 눈 감아줬어요. 당시엔 그래, 나랑만 만났고 그래 딱 한 번인데 나도 잠깐 다른 생각이 들 때도 있었고 이해했어요. 무엇보다 반성하고 죽을 듯 힘들어하는 남편의 모습이 제가 보기 더 아팠으니 또 제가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눈 감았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아이가 7살이 되어 유치원 졸업을 앞두고 초등학교 들어갈 준비에 저도 정신이 없고 아이는 신나서 한참 기분이 좋을 그때였죠. 생각보다 눈치가 빠르고 웬만하면 촉이 잘 맞는 저. 왠지 모르게 평소랑 같은 남편이 수상했고 촉이 이상했어요. 역시는 역시죠. 혼자 조용히 남편의 뒤를 캔 결과 무려 3년이란 시간 동안 바람을 피던 여자가 있었어요. 같은 회사 여직원. 생각을 했어요. 감정적으로 생각했을 땐 3년이란 시간 동안 어떻게 날 속이면서 우리 애기도 속이면서 다른 여자랑 그렇게 살 맞대고 지냈을까? 사람일까? 라는 생각에 화가 치밀었지만 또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니 내가 이걸 터뜨렸을 때 눈 감고 가느냐 버리느냐인데 그 갈래길이 참 두렵고 무서웠죠. 저는 간호사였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하기엔 너무 벅차서 퇴사를 하고 경력 단절이 된 지 그 당시로 벌써 7년이었죠. 7년이란 세월은 절대 무시 못하는 거고 다시 일터로 돌아가서 잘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이 너무 컸어요. 혹여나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 우스운 사람이 되진 않을까? 라는 생각들. 그래서 남편을 버리면 당장 생계가 문제인데 어쩌지? 라는 생각. 그리고 정말 좋은 아빠이기에 아이가 아빠를 너무 좋아해요. 내가 봐도 너무 좋은 아빠인 사람. 아이에게 그런 아빠를 내가 뺏어도 될까? 정말 복잡했죠. 알면서도 속아주고 미칠 것 같은데도 모르는 척 그렇게 지냈어요. 몇 개월을 혹시 몰라 알게 모르게 증거는 뒤로 다 빼뒀습니다.
이 사람과 이혼을 하더라도 증거가 확실해야 했고 내가 따로 챙겨야 했죠. 우리 아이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선 우리 몫을 챙겨야 했어요. 단순히 감정적으로 버릴 순 없었죠. 결국 저 사람 좋은 일 시키는 거니까 참고 또 참고 혼자 스스로 이혼을 준비했어요. 긴 시간 동안 홀로 외로운 싸움을 했습니다. 먼저 복직을 했어요. 뜬금없이 갑자기 웬 복직이냐며 반대를 했죠. 뭐 눈에 뭐만 보인다고 제가 밖으로 돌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하는 게 싫다고 하더군요. 참 웃겼지만 아이를 위해서 돈을 더 벌고 모으고 싶다는 핑계를 대면서 복직을 했고 생각보다 안정적이고 좋은 곳으로 가게 되어서 다행이었습니다. 급여 부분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받게 되어서 참 다행이었죠. 남편에게는 제 급여의 100만 원을 줄여서 말했고 100만 원은 무조건 저금해두고 나머지 급여에서도 또 저금하고 생활비로 조금 쓰고 그런 식으로 했어요. 아무렴 간호사인데 왜 이렇게 적게 버냐는 말에 경력 단절이고 나 다시 시작해서 아무것도 모르겠어 라는 시집가 동일해라는 핑계로 그렇게 뒷주머니를 챙겼어요. 죄책감은 하나도 없었고 오히려 더 챙기고 싶은 마음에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생활비도 많이 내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저금을 했죠. 이 돈은 우리 아이랑 내가 살아갈 때 필요하니 한 푼이라도 더 모아야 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홀로 복수를 하고 있을 때 남편은 바람난 여자랑 즐기기 바빴고 간혹 너무 티가 나게 행동하는 남편을 보면서 참 멍청하다 싶은 마음이 들었는데 그래도 넘어가 줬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요. 그렇게 남편 몰래 남편 비위를 다 맞춰주면서 여느 때와 같은 애엄마, 밥하는 부인으로 살았죠. 문득 드는 생각이 우리 집, 이게 남편 명의로 되어 있는데 변호사분과 상의 끝에 머리를 굴려서 제 명의로 바꿔뒀습니다. 남편 눈에는 멍청한 애 키우는 아줌마 정도로 저를 생각하고 있기에 제가 딴 생각을 한다는 생각도 못하겠죠. 일부러 더 멍청한 척했고 더 한심하게 굴었죠. 의심조차 하지 못하도록. 그런데 이렇게 착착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가 무너질 뻔한 계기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급하게 주말 근무를 갑자기 해야 되는 날이 됐고 남편에게 아기를 맡겨두고 일을 하고 왔는데 아이랑 대화 중 어떤 이모랑 같이 아쿠아리움도 가고 피자도 먹었다고 하더군요. 누구냐고 물었더니 회사 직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일 때문에 만났어야 했는데 애 데리고 갔더니 같이 놀자고 뭐 그랬다는데. 참, 그 바람난 여자가 회사 여직원이니 마냥 거짓말은 아닌 셈이죠. 아이까지 보여줬다는 게 너무 화가 났고 정말 죽이고 싶었지만 참고 또 참고 참았습니다. 잠든 아이를 보면서 소리도 못 내고 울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게 셋이 사진도 찍었더라고요. 그건 제가 또 하나의 증거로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또 멍청하게 모르는 척하고 넘기고 딱 1년만 버티자는 생각이었는데 그래도 아이 학교 갈 때까지만이라도 버티자. 그리고 그간 돈을 악착같이 모으자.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자. 일단 집의 큰 재산은 제 쪽으로 넘어와 있었고 이 집은 우리가 가질 수 있고 이 집을 팔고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도 여윳돈은 남겠구나라는 생각에 조금은 안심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어요. 시댁. 사실 시부모님은 저에게 너무 잘해주지도 못해주지도 않고 딱 적당한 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시댁에 놀러가 음식을 하던 중 어머님의 결정적인 말실수를 하셨죠. 얘, 너는 아직도 그렇게 칼질이 서투니? 그래서 애는 어떻게 키웠다냐? 보미는 손도 야무지고 애가 참 싹싹. 아니다. 얼른 해라. 네? 보미요? 보미가 누구예요? 아유, 됐다고 얼른 하라고. 언제 먹냐 그래서 빨리 해라. 아유, 살림이나 배우지 무슨 돈을 벌겠다고 나가냐? 너는 갑자기 늦바람이 불었니? 왜 그러냐? 보미가 누구냐고요, 어머니. 아이, 친구 딸이다. 왜? 보미가 누구면 네가 뭐 어떻게 하려고. 봄이라는 사람은 남편이 바람난 여자예요. 같은 회사 직원이기에 저도 알고 있던 사람. 그 사람과 바람났던 남편. 이미 얼굴도 이름도 알고 있던 저. 저 말은 시댁에도 그 여자가 자주 드나들었고 음식도 같이 했다는 말. 그러니까 저만 모르게 모두 알고 있는 그 여자의 존재. 단순히 바람난 여자가 아닌 시댁과도 알고 지내는 사이라는 거죠. 여기서 폭발할 뻔했는데 제 컨셉, 멍청한 애 키우는 아줌마를 유지하면서 아, 보미 씨는 잘 비웠나 보네요. 어머님이 이렇게 칭찬하는 거 보니까. 그래, 애가 참 괜찮더라. 너도 좀. 에휴, 됐다. 시댁을 다녀온 후 생각이 정말 많아졌어요. 이거 단순히 복수하고 우리 몫 챙기고 나가기엔 내가 너무 억울하다. 사람 하나를 정말 바보로 만들고 있구나, 몇 년을. 그간 내가 얼마나 웃겼을까? 모멸감에 온몸에 치가 떨렸어요. 부들부들 떨리고 눈물도 안 나고 다 가만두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제 복수에 시댁까지 넣었죠. 시어머님은 정말 남의 눈을 엄청 신경을 많이 쓰세요. 오죽하면 쓰레기 버리러 나가는데도 원피스에 반지, 목걸이까지 하고 나가시는 분. 저도 시댁 갈 때 오피스룩이라고 하죠. 정말 차려입고 갑니다. 다른 사람이라도 마주쳤을 때 제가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고 있으면 난리가 나시는 분. 교양도 품격도 없는데 있는 척 하시는 분. 특히 동네에 소문나는 걸 그렇게 싫어하시고 동네에서 무슨 부잣집 사모님 마냥 하고 다니시는 분이세요. 아줌마들 사이에 입소문이 상당한 거 아시죠? 아줌마 파워라고 하죠. 건들기로 했어요.
지금부터는 그간 참았던 바보가 복수하는 차례. 친정에 그간 상황을 모두 설명했고 아이를 한 달 정도만 맡아달라고 했어요. 아이가 정말 많이 놀랄 것 같아서 엄마랑 아빠랑 일 때문에 출장 가야 되는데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다. 연락은 계속 할 건데 우리 애기 데리고 가고 싶은데 학교 때문에 이해하지? 라며 설득을 시켰고 엄마 아빠가 멋진 일을 하러 간다고 생각하고 할머니 할아버지랑 있겠다고 씩씩하게 말한 내 새끼. 그날 밤 그간 모았던 증거의 복사본들을 다 던지고 녹취했던 것들을 모든 것들을 다 던지며 이혼하자 한마디 했습니다. 뭔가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그간 참았던 서러운 분노, 수치감, 모든 감정이 뒤섞여 폭발할 것 같았지만 최대한 침착하고 담담하게 대처하려 노력했죠. 멍청한 아줌마인 줄 알았던 부인의 다른 모습에 상당히 놀라더니 말을 하더군요. 내가 잊고 살았구나 너를. 변명은 하지 않을게. 그냥 애 키우는 아줌마 다 된 줄 알았는데 너 참 똑똑했지? 그래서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애는 내가 키울 거다. 그건 내가 키우는 게 맞지. 우리 집 핏줄인데. 그 더러운 너 같은 놈이 누굴 키워? 너 쪽팔리지도 않니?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정성껏 하는구나 너. 내가 누구냐? 그런 거 하나 대처 안 해놨을까 봐? 나 너랑 이혼하려고 1년을 준비했어. 1년간 지옥이었는데 이 순간만을 기다렸어. 알다시피 재산권, 명의 나한테 있는 거 알지? 넌 이대로 나가면 돼. 재산 분할은 네가 생각한 것보다 내가 많이 받더라고. 한참을 더러운 말들이 오고 가며 더러운 상황을 겪었고 아이가 학교 끝났을 때 엄마 아빠가 픽업을 갔는데 그새 아이를 데리고 간 사람. 눈치껏 아이도 문제가 있는 걸 직감했고 몰래 저한테 전화해서 한참을 울던 아이 핸드폰을 빼서 연락도 못하게 하고 꽁꽁 숨겨둔 나쁜 사람 같지도 않은 인간. 바람난 여자집 설마 설마. 회사 역시도 둘 다 얼굴 못 들고 다니게 뒤집어둔 후 그 여자집을 알아내서 갔더니 거기 우리 딸이 있더라고요. 그때 이성을 잃었어요. 기억도 제대로 나지 않고 아이를 방에 둔 후 다 뒤집고 부시고 저도 저에게 그런 모습이 있는지 처음 알았네요. 잘못했다고 알겠다고 데리고 가라고 비는 여자를 미친 듯이 때렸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 아이를 건드린 게 너무 화가 났어요. 거기서 울고 있던 내 새끼 모습이 너무 가슴이 아파서 죽을 것 같았거든요. 그 와중에 달려온 남편이란 놈한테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람에게 맞아보고 때려봤네요. 그날 모든 걸 겪었어요. 저를 밟고 물건을 던지고 그걸 아이가 나와서 봐버렸어요. 놀래서 그 작은 애가 저를 감싸고 때리지 말라고 울고불고. 지금 생각해도 너무 아파요. 그런 모습을. 이혼이란 걸 아는 걸까? 그때 말했어요. 엄마, 나는 엄마만 있으면 돼. 아빠랑 같이 살지 말자. 응?
아이를 끌어안고 나와서 친정에도 가기가 힘들 것 같아서 근처 아무 펜션을 예약하고 아이랑 갔어요. 그곳에서 며칠을 아이랑 지내면서 아이를 달래주고 다독이고 서로 그렇게 아픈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여자는 제가 본인을 때린 걸 신고를 못 하더라고요. 맞고소를 하더라도 갈 때까지 가보자 했는데 남편은 저를 아이 앞에서 무차별하게 폭행한 죄, 그게 무거운 죄질로 인정이 되었고 빨간 줄이 생겼어요. 그리고 시댁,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퍼뜨렸어요. 지 아들이 부인과 아들을 두고 회사의 여직원과 무려 5년이란 시간 동안 바람을 폈고 심지어 시엄마라는 사람은 그 여자를 며느리처럼 대했다. 그리고 그 아들은 아이 보는 앞에서 엄마를 무차별하게 폭행해서 빨간 줄이 그어졌다. 몸도 마음도 너무 아프지만 내가 아픈 것보다 아이가 상처받았을까 그게 더 아파서 심리치료도 해주고 일을 그만두고 아이랑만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 우리의 텃밭, 우리의 테라스, 그리고 아이가 너무 키우고 싶어하던 강아지 2마리, 이렇게 우리 네 식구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수를 했지만 아프긴 해요, 아이 때문에. 그런데 듣기 싫어도 자꾸만 들려오는 소식들, 망가질 대로 망가졌다는 전남편이라는 놈, 저를 찾고 있다고 들었어요. 아이를 위해서 재결합을 원한다나? 접근금지 신청을 해뒀고 저희가 살고 있는 이 집은 친정 가족들 외에 혹시 몰라 제 지인들도 주소를 모릅니다. 그렇게 아팠던 시간을 치유하면서 그리고 몰래 빼돌린 재산들 덕분에 나름 평화롭고 고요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픈 시간이 있던 만큼 나름의 치밀함과 복수심 덕분에 큰 복수를 제 나름대로는 한 것 같아 속은 시원해요. 마치 막장 드라마 한 편의 여주인공이 된 그런 기분이 드네요. 지금은 정말 아이랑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